자, 필수예제 이 번입니다. 이백이십오 쪽이고요. 어, 이번에는 행렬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 그냥 관찰하세요. 우리가 세 도시 피 원이라고 하는 도시와 피 투라고 하는 도시와 피 쓰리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어떻게 구, 되어 있냐면 피 원에서 피 투까지 가는 이 도로망 하나가 있고 피 투에서 피 원으로 가는 도로망 하나가 이렇게 네, 나와 있답니다. 왕복 도로가 됐네요. 자, 그 다음에 피 쓰리와 피 원으로 가는 요 친구 하나가 있고 이번엔 피 투에서 피 쓰리는 이렇게 어, 편도 도로 두 개밖에 없답니다. 대신 피 쓰리는 순환도로가 하나가 있대. 이렇게 자기가 자기 자신으로 오는 도로가 있대요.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적혀 있냐면 피아이라고 하는 거에서 피제이로 가는 그 도로의 수를 어떻게 에이아이제이랍니다. 괜찮나요? 그랬을 때 그것의 개수에 대해서 성분 I와 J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했네. 그럼 여기서 I와 J가 각각 어떻게 됐냐면 일, 이, 삼, 일, 이, 삼. 여기 I도 일, 이, 삼, 일, 이, 삼이 됐어요. J도 일, 이, 삼이 됐고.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이 I와 J의 구성의 성분으로 본다면 몇 by 몇의 행렬이 나오는 거야? 삼 by 삼. 삼 곱하기 삼 행렬이 나왔네요. 그럼 삼 곱하기 삼 행렬에 의해서 좀 이제 익숙해졌으니까 누구부터 해볼 거냐면 에이 십일, 에이 이십이, 에이 이십삼, 삼십삼부터 해볼까? 그러니까 얘가 일, 일, 이, 이, 삼, 삼은 같은 숫자, 같은 도시가 되잖아. 그러면 피 원에서 피 원으로 가는 건 있어? 도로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영이 들어오는 거야. 피 투에서 피 투로 가는 경우의 수가 있습니까? 없죠. 영이 됩니다. 대신 피 쓰리에서 피 쓰리로 가는 건 한 개 있지. 이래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A의 일, 이는 어떻게 돼? 피 원에서 피 투로 가는 도로의 수를 구해달래. 피 원에서 피 투로 가는 도로의 수는 몇 개? 피 원에서 피 투로 가는 도로의 수 한 개. A의 일, 삼은 어떻게 되겠어? 피 원에서 피 쓰리로 가는 거. 피 원에서 피 쓰리 가는 거. 없잖아. 영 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A의 이, 일은 어때? 피 투에서 피 원으로 가는 거네. 피 투에서 피 원으로 가는 거 하나 있잖아. 그 다음 A의 이, 삼은 어때? 피 투에서 피 쓰리로 간대. 피 투에서 피 쓰리로 가는 건 두 개 있죠. 그 다음 A의 삼, 일은 어때요? 피 쓰리에서 피 원으로 간답니다. 하나 있죠. 그 다음 A의 삼, 이는 어떻습니까? 피 쓰리에서 피 투로 갈 거래. 영 개. 그럼 이걸 한 번 더 예쁘게 적어주면 영, 일, 영, 일, 영, 이, 일, 영, 일 이렇게 적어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별거 없죠?